할렐루야. 사월 사일 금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하늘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성경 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오직 주님의 이름만 높여드리며 주님만을 즐거워하며 아버지께 우리의 모든 마음과 또 영광 올려드리오니 주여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려 주님의 다스림을 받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릴 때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듣고 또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만 맡겨드립니다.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본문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정말로 일평생 동안 행복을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삭개오라는 사람입니다. 이 절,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시면 삭개오에 대한 간단한 소개가 나오는데 그는 세리장이었고 또 부자였다고 말을 합니다. 세리는 당시에 세금을 걷는 공무원이었고 그리고 그중 삭개오는 세리장으로서 나름 고위직 공무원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직업적으로도 상당히 성공한 사람이었었고 또 재산도 많이 가지고 있는 부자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만약 오늘날 삭개오가 살았다면은 사람들에게 수많은 부러움을 사는 그런 사람이 바로 이 삭개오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볼 때는 이렇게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은 이 삭개오에게도 고민이 있었습니다. 삼 절을 보시면 그는 키가 작은 사람이었다라고 말을 하는데 성경에서 키가 작았다라고 말을 할 정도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삭개오는 키가 매우 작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남들보다 키가 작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무시받기 일쑤였을 겁니다. 삭개오에게 있어서 행복이라 하는 것은 어떤 큰 그런 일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무시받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인정받는 삶, 아마 이것이 그에게는 행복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속으로 생각할 때 내가 부자가 되면 다른 사람들에게 무시받지 않고 인정을 받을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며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는 남들이 꺼려하는 일조차도 서슴치 않았고 또 성공만 할 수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인생이 얼마나 치열했는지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의 직업이죠. 당시 세리라는 직업은 유대인들의 돈을 거둬서 로마인들에게 넘기는 사람으로 우리나라로 치면 매국노와 같은 그런 존재가 바로 이 세리였습니다. 삭개오는 성공을 위해서라면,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무시받지 않기 위해서라면 같은 민족을 배신하는 일에도 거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그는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분명히 성공한 사람이 되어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가 그토록 바랬던 행복한 삶, 남들에게 무시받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인정받는 삶과는 오히려 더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키가 작다고 무시를 했다면 지금은 나라를 팔아먹은 죄인이라며 상대조차 하지 않는 것이죠. 삭개오는 이러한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며 한 가지 의문에 잠겼습니다. 내가 이처럼 평생을 성공을 위해 애써왔는데도 여전히 나는 행복하지 않구나. 그럼 내가 더 많은 재산을 가진다고 한들 내가 과연 행복해질까? 라는 의문을 스스로에게 던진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고민 끝에 결론으로 내린 것은, 아, 내가 더 많은 부를 가져도 나는 행복해질 수 없겠구나. 이것이 행-, 해결되지 않겠구나 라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바로 그러던 차에 삭개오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라는 소문을 듣게 되었고, 또 자신의 동료, 세리 동료였던 마태라는 친구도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 그분을 따라다닌다는 그러한 소문을 이 삭개오가 듣게 된 것이죠. 그는 혹시 예수님이라 하면 내가 아무리 열심해도 얻을, 얻을 수 없었던 바로 그 행복을 나에게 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 그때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살던 동네에 오시게 된 것, 오시게 되었습니다. 삭개오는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아, 드디어 내가 행복을 찾을 수 있진 않을까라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달려갑니다. 하지만 이미 예수님 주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다른 사람들보다 키가 작았던 삭개오는 군중에 둘러싸인 예수님을 볼 수 없었던 것이죠. 자신의 행복을 위해 나라를 팔아 먹는 것처럼 우리 국민의 세금을 뽑아내어 로마 사람들에게 주었던 그 일도 서슴지 않았던 이 삭개오가 단순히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벌써 포기하지 않겠죠. 그는 예수님이 걷는 방향으로 앞서 뛰어가 황급히 그 길가에 있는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이 지나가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마침 예수님이 그 길가를 지나가다가 삭개오가 있는 곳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시고 고개를 들어 삭개오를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삭개오에게 말씀하시죠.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희 집에서 머물러야겠다 라고 삭개오에게 말씀합니다. 육 절을 보시면 삭개오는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을 듣고 황급히 나무에서 내려와 매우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영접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삭개오를 이토록 기쁘게 만들었을까요? 단순히 만나보고 싶었던 예수님이 오늘 너의 집으로 가서 내가 유숙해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 때문에 이렇게 기뻐했을까요? 그런 것 치고는 삭개오가 너무 지금 들떠있고 너무 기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삭개오는 기뻐했을까요?
그것은 그토록 그가 바랬던 사람들의 인정, 있는 그대로 자신을 바라보는 그러한 인정을 바로 예수님을 통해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행복을 위해서 높은 자리에도 앉아보고 또 많은 돈을 가져보기도 했지만 그것으로 행복을 채울 수 없었죠. 어느 누구도 삭개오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바로 오늘 처음 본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또 인정해 주신 겁니다. 도대체 무엇이, 무엇을 보았을 때 오늘 예수님이 볼 때 그냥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서 자야 되겠다 라고 한 것뿐인데 삭개오는 어떻게 인정을 받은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삭개오를 향해 삭개오야 라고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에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부를 때 뭐 누구누구야 이렇게 이름을 부르기 때문에 그게 무슨 큰일인가 라는 생각이 들지만 삭개오에게 있어서 자신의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 그것도 진심으로 불러준다는 것은 상당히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삭개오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가 순전한 자, 또 의로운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는 삭개오라는 이름을 어려서부터 아, 나는 이 이름에 걸맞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며 자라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열심히 살아왔고 또 열심히 일해왔지만 항상 사람들에게 듣는 것은 순전한 자, 의로운 자가 아니라 그냥 난쟁이, 뭐 매국노, 죄인 이런 이름만을 지금까지 들어왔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처음 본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눈을 바라보시며 그의 이름을 진심으로 순전한 자여, 의로운 자여 라는 의미의 삭개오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황급히 나무에서 내려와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셔간 것이죠. 그런데 칠 절 말씀 보시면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삭개오와 함께 그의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다라고 사람들이 수군거렸다고 마-, 말씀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수군거림은 아마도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수군거렸다기보다는 예수님과 삭개오가 함께 그의 집으로 걸어가는 내내 사람들이 수군거리며 그 길을 따라왔을 것입니다. 이때 삭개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분명히 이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자신의 귀에도 들렸을 것이고 예수님의 귀에도 들렸을 겁니다. 그래서 삭개오의 마음은 아, 예수님께서 처음 나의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 정말 기쁜 마음이었지만 혹시 예수님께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서 나를 삭개오라고 불러주신 건 아닐까? 그리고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를 듣고 혹시 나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거나 나에게 실망하진 않으셨을까라는 불안한 마음이 엄습해왔던 것이죠. 하지만 그의 걱정과 다르게 예수님은 여전히 삭개오에게 삭개오야 라고 그의 이름을 진심으로 불러주십니다.
삭개오는 이런 예수님 앞에 회개하며 말을 하죠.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회개라고 하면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을 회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진짜 회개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했던 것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삭개오는 지금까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돈과 권력을 사랑하고 의지해 왔습니다. 내가 높은 권력에, 가, 높은 권력을 가지면, 내가 더 많은 돈을 가지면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줄 거야 라고 생각하며 이 돈과 권력을 사랑하고 의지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돈과 권력이 나에게 행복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이것을 놓고 이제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고 예수님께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 표현이 바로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다른 사람의 재산을 빼앗은 것을 네 배로 갚겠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내가 더 이상 이것들을 의지하지 않겠다는 것을 실제로 보여준 것이죠. 그리고 이처럼 진심으로 회개하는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구 절과 십 절에 삭개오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주님은 지금까지 행복을 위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오는 이 삭개오에게 구원이 임했다라고 말씀하시며 오늘 본문이 끝이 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이러한 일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의 행복을 찾기 위해 살아가죠. 뭐 누군가는 좋은 직장을 통해 행복을 누리려고 하고, 또 누군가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통해, 또 누군가는 권력을 통하여서 행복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자신이 원하는 행복에 도달할 수 없죠. 그리고 행복하다고 느끼더라도 그것은 스쳐 지나가는 행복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 행복을 찾지만 행복을 찾을 수 없어서 이렇게 낙담하고 좌절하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원래 우리에게 주시려고 했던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다시 회복시켜 주기 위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행복해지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우리가 나의 행복을 위해 꽉 쥐고 있는 것들을 놓고 이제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좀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어느새 내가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던 나의 시선이 다시 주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들이 생기진 않았는지를 한번 말씀 앞에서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그런 것들이 있다면 이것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 손에서 다 내려놓고 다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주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바로 이러한 일을 위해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며 다시 우리의 마음을 회개하여 하나님께 고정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행복과 또 우리의 잘됨을 위하여 정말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바라볼 때도 많이 있고 또 다른 것들을 의지할 때도 많이 있고 다른 것들을 사랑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는 것들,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 우리가 사랑하는 이것들이 우리에게 참된 행복을 줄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손에 꽉 쥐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바라보며 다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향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 돌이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헛된 이 세상이 말하는 헛된 것들을 쫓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복하여 주신 그리고 장차 완성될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금요일로 금요 성령 집회가 있습니다. 함께 나오셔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말씀 함께 듣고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이 말씀 앞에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